안녕하세요. 양평일기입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가구나 싱크대 등 마음에 안 드는 부분이 있을 때 돈 주고 새로 구입하는 가장 쉬운 방법이 있기도 하지만 나만의 개성을 살린 그 무언가를 찾기가 어려울 땐 내가 직접 만들어 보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해봤어요. 이번 영상은 목공 DIY 영상이에요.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양평으로 이사오면서 장롱을 붙박이장으로 맞출까 하다가 내가 원하는 스타일이 없어서 나만의 옷장을 만들어 봐야겠다는 막연한 생각을 하게 됐어요. 지난 영상에서 보신 분들도 계실 텐데 일단 내가 좋아하는 올리브 그린 컬러로 셀프 페인팅을 했고 좀 어설프긴 했지만 만족도는 컸기 때문에 이번엔 목공에 도전해봤어요. 옷장문이 없는 오픈형 옷장을 구입했어요. 옷장문은 내가 생각했던 스타일로 만들어야지 하고 차일피일 미루다가 이제서야 완성했네요. 옷장문을 어떤 스타일로 만들지 핀터레스트에서 자료를 뒤지며 디자인을 생각했고 평소 창호지 바른 전통 창호를 좋아했었기 때문에 옷장문과는 좀 동떨어지지만 내가 좋아하는 거니까 한번 만들어보자 라는 생각으로 실행에 옮기기 시작했어요. 일단 밑그림을 그려보고 사이즈 측정한 걸 꼼꼼하게 메모해봅니다. 작업대가 따로 없으니 식탁에 비닐을 씌워 사용하기로 했어요. 지난번 셀프 페인팅 때 사용했었던 커버링 비닐이 남은 게 있어서 아주 요긴하게 사용했네요. 비닐이 들뜨지 않게 테이핑 작업도 해줬어요. 처음 해보는 옷장문 제작. 잘 해보자라는 마음으로 의지를 다져봅니다. 주문한 나무가 아주 깔끔하게 잘 포장되어 배송돼 왔어요. 나무 종류는 수축과 팽창에 강한 성질을 가지고 있다는 미송 집성목을 주문했어요. 미송은 한국에서 기초목재로 가장 많이 사용하는 원목 자재 중 하나이며 연노랑빛 백색의 무늬띠가 아름답고 일반 원목향으로 은은하고 약하게 나기 때문에 향에 민감하신 분들도 부담없이 사용할 수 있는 목재라고 해요. 지금 나무 컬러도 좋긴 하지만 조금 다른 느낌을 내보기 위해서 저는 여기에 도토리 컬러 우드 스테인을 발라줬어요. 사포질하고 먼지를 깨끗이 닦아낸 목재에 스폰지를 이용해서 좌우 빠른 속도로 발라주는 게 좋다고 하네요.
페인트와 달리 나무의 결은 살려주면서 색을 입혀주는 스테인을 바를 때 초보자들은 붓보다 스폰지가 좋다고 해서 저는 스폰지를 이용했어요. 스테인을 바르면서 원하는 색상이 나올 때까지 두 번, 세 번 칠을 해주면 된다는데 저는 그냥 한 번 칠하니 얼추 마음에 들어서 한 번만 칠해줬어요. 너무 어둡지도 또 너무 밝지도 않은 은은한 나무 색상으로 변해서 마음에 들었어요. 스테인 칠하기 전에 밑작업으로 꼭 고운 사포로 사포질을 한번 해주고 마른 천으로 먼지 제거를 해줘야 칠하고 나서 표면이 거칠지 않아 보기가 좋아요. 하나하나 별 생각 없이 칠하다 보니 어느새 끝이 보이네요. 드디어 스테인 작업은 끝! 다음 날 원하는 컬러로 잘 마른 목재를 정리하고 다음 작업을 준비했어요. 아무것도 모르는 왕초보가 무턱대고 유튜브 보면서 만들 수 있다고 큰소리 쳐놓은 상태라 이렇게만 해놔도 왠지 뿌듯하네요. 아직도 넘어야 할 산들이 많은데 말이죠. 이번엔 목재와 목재를 연결하기 위해 목공 본드를 이용하고 평철을 붙이려고요. 먼저 부품 정리부터 했어요. 이건 싱크 경첩인데 문짝 달 때 조금 고생했네요. 목재와 목재의 수평을 잘 맞추기 위해 사이즈대로 선긋기 작업을 해주고 목재를 맞춰봅니다. 이번에 만들 옷장문은 특히나 수평이 잘 맞아야 해서 무척이나 신경이 쓰였어요. 목공 작업을 해보니 가장 중요한 건 역시나 정확한 치수인 것 같아요. 작업하다 보니 어느새 눈은 멈추고 소복하고 예쁘게 눈이 쌓여있네요. 목공 본드를 발라 1차 연결을 해주고 클림프로 단단히 고정시켜줬어요. 클림프는 살까 말까 고민하다 샀는데 역시나 목공엔 빠질 수 없는 필수 도구인 걸 느꼈어요. 새어나온 목공 본드는 바로 닦아줘야 깨끗이 닦여요. 나무 갈라짐을 방지하기 위해 이중 길이로 먼저 나사길을 만들어주고 그 다음 나사못을 박아줬어요. 이렇게 T자와 L자 평철을 이용해서 목재 연결이 드디어 끝이 났네요. 평철이 보기 싫을 수도 있지만 어차피 가려질 거라 상관없어요. 덜 닦인 목공 본드도 깨끗하게 닦아줬어요. 문틀이 하나하나 완성될수록 몸은 아주 피곤했지만 마음은 성취감으로 너무 만족스러웠어요.
이제 바니쉬 작업을 하려고요. 먼저 한번 마른 걸레로 먼지를 닦아주고 바니쉬를 칠할 텐데, 바니쉬는 가구, 책상, 문 등의 표면 위에 사용하는 투명 코팅제예요. 변색이나 긁힘, 곰팡이 방지, 생활때가 묻는 것을 방지하는 효과가 있고 안쪽에서 바깥쪽 방향, 나뭇결 방향으로 작업하는 게 좋다고 하네요. 바니쉬를 바르기 전에도 우드 스테인과 마찬가지로 고운 사포로 한번 문질러서 표면을 매끄럽게 해주고 마른 걸레로 먼지 제거를 한 후에 발라야 해요. 건조되기 전에는 우윳빛을 띠지만 건조된 후에는 투명해져요. 이렇게 24시간 이상 충분히 말려줘야 해요. 다음은 창호지 붙이는 작업을 하려고요. 창호 사이즈 길이대로 자르고 또 반으로 잘라줬어요. 인터넷에서 친환경 도배용 가루풀을 구입했어요. 물에 빠르게 분산되고 용해되어서 풀이 금세 완성됐어요. 이렇게 창호지 전체에 풀을 발라주는 것이 창틀에만 풀을 바르고 붙였을 때보다 훨씬 짱짱하대요. 전체적으로 풀을 바른 것이 건조하면서 사방으로 당기면서 말라지기 때문에 더 깔끔하게, 더 단단하게 부착이 된다고 해요. 창호지 붙일 땐 혼자는 좀 힘들더라고요. 이렇게 붙인 창호지를 상하, 좌우로 조금씩 당겨가며 붙여주고 마른 걸레로 꾹꾹 눌러줬어요. 싱크 경첩이 달릴 부분엔 구멍도 내줬어요. 창호지 붙이는 작업도 끝났고 이제 조금씩 끝이 보이기 시작하네요. 창호가 어느 정도 마르고 나면 끝부분을 잘라줘야 해요. 자를 대고 정확하게 자르면 좋겠지만 저는 그냥 감으로 0.5cm 안쪽으로 잘라줬어요. 아직 덜 마르고 미완성이지만 어느 정도 모양이 잡혀가니 힘이 다시 솟아납니다. 거의 마무리 단계인 싱크 경첩 달기. 문틀과 수평을 잘 맞춰서 달아야 하는 게 아주 중요해요. 이렇게 옷장문을 만든다고 몇 날 며칠 집안에 너저분하게 펼쳐서 작업하느라 집안이 정신도 없고 어수선했었는데 한마디도 싫은 소리 하지 않았던 나의 짝꿍에게 영상을 통해 감사의 인사를 전합니다. 이렇게 옷장문이 없다가 드디어 문을 달게 되네요. 드디어 마무리 단계인 옷장문 달기. 문 밑으로 옷장의 틀 두께만큼의 목재를 대고 옷장문을 올려놓고 경첩을 달아줬어요.
한 짝 한 짝 문을 달고 열어보고 닫아보기를 반복하면서 스스로 너무나 만족스럽고 대견스럽다는 생각에 가슴이 벅차올랐어요. 여러분, 아무래도 저 목공에 타고난 수질이 있는 것 같아요. 목공 왕초보가 이 정도 만들었으면 잘한 거 아닌가요? 손으로 눌렀다 떼면 열리는 빠찌링도 달아줬어요. 이사 왔을 때의 모습이고 여기에 셀프 페인팅으로 색을 입히고 사이즈 600짜리 하나, 800짜리 4개의 오픈형 옷장에 문을 달아 개성 있는 나만의 방 분위기를 연출했어요. 한번 보실까요? 이번에 목공 DIY를 해보고 나니 세상에 못하는 건 없다, 안 할 뿐이다 라는 말이 새삼 와닿았어요. 안 해본 걸 하나씩 하나씩 하는 재미를 느껴보려고요. 오늘도 소소한 행복을 느끼며 알찬 내일을 준비합니다. 이상 양평일기였습니다. 아직 구독 안 하신 분은 빨강색 구독 버튼을 꾹 눌러주세요. 구독은 무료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